네, 안녕하세요. 우리 양정고 친구들 삼월 신학기가 드디어 시작이 됐는데요. 우리 친구들 설레는 마음으로 너무 놀고 싶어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곧 삼월 이십팔 일 모의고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사월이 되면 여러분의 중간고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정해진 시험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성실하게 공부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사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파트는 바로 독해에서의 빈칸 완성입니다. 모의고사에서도 수능에서도 그리고 내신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도 독해 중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우리 친구들은 늘 빈칸 완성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빈칸 완성을 푸는 방법은 과연 있을까? 어, 빈칸 완성에서 정답률을 올릴 비법은 있을까? 제가 오늘 그 바로 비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빈칸 완성 문제를 풀 때는요. 빈칸 완성에서 이 빈칸의 위치가 첫 줄, 중간, 가운, 뭐 마지막 줄 위치 상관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첫 번째 문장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첫 번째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Neuroscientists, 바로 신경과학자들은요, 무엇을 발견했대요. 됐습니다. 뭐를 여러분? 바로 대뇌에 있는 신피질에서의 배열은요. 아, 놀라울 정도로 여러분 플라스틱이라는 단어가 왔어요. 자, 이 플라스틱이라는 단어를 보고 사실 이 단어를 보고 알고 있으면, 의미를 알고 있으면 괜찮아요. 이게 형성적이다라는 단어인데요. 사실 이 단어를 모른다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의미가 나와줘요. Meaning it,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it can change, 아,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그 wiring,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뭐 할 수 있다라면 바로 rewire, 재배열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 사실 보여주고 있는 대뇌의 신피질이다라고 하는 것의 배열은 뭐 할 수 있다? 늘 체인지, 바뀔 수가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지금 우리는 첫 번째 문장 키워드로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바로 뭐냐면 빈칸 있는 문장으로 내려가는 거죠. 빈칸 있는 문장에서 빈칸에서 힌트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런데 빈칸에 지금 아무 힌트가 없죠. 빈칸의 마지막 문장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럴 때 우리는 빈칸 문장이 마지막에 있고 빈칸이 그냥 한 문장이 덩그러니 들어가줘야 돼요. 그쵸? 그럼 이 말은 즉슨 빈칸 앞에 두 줄을 가서 뭐 해라? 읽고 요약 정리를 하면 된다라는 걸로 우리는 캐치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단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점 바로 뭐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점은 절대 첫 번째 문장 읽었었던 키워드를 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위로 올라와서 similar experiments가 보일 겁니다. 여러분, 비슷한 실험이 있었대요. 그럼 얘들아, 앞에 부분에 나오는 것과 여기서 비슷한 실험이라고 하는 거니까 보세요. 제가 동그라미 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은 실험 내용이 어떨 거다? 똑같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비슷한 실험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를 읽기 전에 제가 한 번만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완성 문제를 풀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다? 첫 줄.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빈칸 완성 줄. 빈칸 완성 읽었는데 그 어떤 힌트가 없다? 그러면 정답의 근거를 바로 어디? 빈칸 기준 두 줄 안에 정답을 찾고요. 만약에 실제로 우리 수능을 볼 때 빈칸 기준 두 줄 안에 정답이 없다라고 했으면 주제로 여러분 정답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비슷한 실험이 있었는데요. 그 실험은 바로 with other sense and brain regions, for instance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 비슷한 실험에 대한 내용에 대한 예시가 시작이 되겠죠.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럼 우리는 이 similar experiment, 비슷한 실험이 있었습니다라는 내용은 아, 앞에 나오는 실험이나 뒤에 나오는 실험이나 결과는 똑같, 똑같겠구나. 요거를 파악해 줄 수 있겠죠? 갑니다. 예를 들어서요. Piece of rat visual cortex. 자, 보다 여러분. 시각을 담당하는 그 피질이요. Can be transplant. 이식이 되었대요. 바로 around the time of birth. 아, 태어남. 태어난 그 시기예요. 근데 어디에 이식이 됐냐면 바로 to region, 어떠한 지금 뇌의 부분이 나옵니다. 그쵸? 그 장소가 여러분 뭐였냐면, 자, 가볼게요. 중요한 겁니다. Where the sense of touch is usually represent. 아, 바로 뭐다 여러분? 촉각이다. 촉각이다라는 감각이 보여지고 있는 그곳에 시각이다라고 하는 지금 피질의 일부가 이식이 된 거예요. 자, 중요합니다. 그런데 as the rat mature, 아, 이 쥐가 점점점 성숙을 하면서 성숙을 하면서 the transplanted tissue, 아, 이 이식이 됐죠. 이식이 된 그 조직은요, 바로 바로 뭐를 여러분 처리하게 된다? Touch rather than vision. 아, 시각보다는 바로 어디를? 촉각을 지금 뭐 하게 된다? 처리하게 된다라고 해요. 자, 분명히 우리는 지금 앞에 문장에서 이식이 된 파트가 바로 뭐였죠? 바로 시각이었거든요. Rat visual cortex. 바로 이 시각을 담당하는 피질이 지금 이식이 됐는데 점점 점점점 이 쥐가 성숙을 하면서 무엇을 처리한다? 감각이? 시각이 아닌 촉각의 감각을 처리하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사실 우리 앞에 첫 번째 문장 읽었었던 어떠한 성격이 떠오르죠? 그렇죠. 바로 플라스틱. 그 플라스틱이다라는 것은 무엇의 의미였다? 맞습니다. 바로 change, rewire, 바뀔 수 있고 재배열될 수 있다라는 포인트로 간다면 정답을 고를 수가 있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바뀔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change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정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여러분들이 지금 오 번까지 여러분 쭉 정답을 봤을 때 바뀔 수 있습니다라는 포인트로 갈 수 있는 게 바로 정답 몇 번? 오 번밖에 없죠.
자, 볼게요. Cells are not born to specialize in. 이 세포라고 하는 것은 오직 시각만, 오직 촉각만, 오직 청각만 담당하게 specialize in, 전문으로 태어나게 된 건 아니라는 거죠. 뭐 될 수 있다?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are born to specialize 보이죠, 여러분? not이에요. Not, not born to specialize in. 그것만 한다는 건 아닌 거죠. 그럼 뭐 할 수 있는 거죠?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으로 갈 수 있다? 우리는 오 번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보기 일, 이, 삼, 사에서는요. 어, 감각에서 원래 시각을 담당, 시각을 담당하던 그 세포가 예를 들어 뭐 청각을 담당한다던가, 뭐 청각을 담당하던 세포가 촉각을 담당한다던가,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부연 설명에서 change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change라는 의미를 볼 수 있는 문장은 여기 오 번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린 정답 몇 번으로 볼 수 있다? 오 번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여기까지 빈칸 완성 문제를 풀 때 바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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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꿀팁은 첫 번째, 첫 줄에서의 키워드의 힌트고요. 두 번째, 빈칸 문장에서의 힌트입니다. 하지만 빈칸 힌트가 없었다. 그럼 항상 빈칸 기준 몇 줄? 두 줄 안에 정답 근거가 있다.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빈칸 문제 푸는 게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풀이했던 팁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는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